자, 복소수와 2차 방정식의 수능 유형 맛보기 1번 문제예요. 자, 1번 문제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3-i다. 그 다음에 알파 바의 제곱 플러스 베타 바의 제곱은 마이너스 2 플러스 2i일 때 알파 bar 베타 바 플러스 알파 베타의 값은, 자, 요것을 구하는 문제인데, 요 문제를 잘 보면 여러분들 알파 바 곱하기 베타 바, 얘는 알파 곱하기 베타 바와 똑같죠. 플러스 알파 베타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 결국 얘랑 얘랑 또 서로 어떤 사이예요? 켤레 복소수 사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요거 둘 중에 하나의 값만 알 수 있으면 되겠죠. 만약에 얘가 a 플러스 bi면 얘는 a 마이너스 bi가 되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지금 우리가 이 조건에서 알파 곱하기 베타를 찾든가 알파 bar 베타 바의 값을 찾아라, 이러한 이야기죠. 근데 여기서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주고 주어진 조건은 알파 bar 베타 바에 관한 조건을 줬어요. 그래도 우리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알파 플러스 베타가 3-i다 라고 하는 것은 알파 bar 플러스 베타의 바는 켤레 복소수인 3 플러스 i다라는 이야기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를 어떻게 활용해 주면 돼요? 우리가 원하는 게 알파와 베타의 곱이죠. 알파바와 베타바의 곱이기 때문에 얘를 어떻게 한다? 변형시킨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는 문제예요. 자, 그러면 알파바의 제곱 플러스 베타바의 제곱이다라고 하는 걸 변형을 시키면 알파바 플러스 베타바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바 베타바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아까 알파바와 베타바 합 얼마였어요? 3 플러스 i였죠. 자, 얘는 알파바 베타바이다 이렇게. 그럼 요거 계산해 볼게요. 자, 얘를 계산을 하게 되면 3, 3은 9. 그 다음에 i제곱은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허수부는 6i가 되겠죠. 그래서 알파바 베타바의 마이너스 9배는 마이너스 2 플러스 2i다. 이렇게. 자, 요거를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2 곱하기 알파바 베타바. 얘는 이 값에서 요 값을 빼주면 되겠죠. 자, 9에서 2를 빼니까 8이죠. 8에서 마이너스 2를 빼면 얼마예요? 10. 그 다음에 6i에서 2i를 빼니까 4i가 되겠다 이 말이에요. 자, 따라서 우리가 원하고 있는 알파바와 베타, 알파와 베타를 곱한 알파 베타 바의 값은 이거 바를 합쳐도 상관없어요. 자, 양변 2로 나누니까 얼마? 5 플러스 2i다 이렇게. 해서 알파 곱하기 베타 바가 5 플러스 2i가 나왔어요. 결국 요 값은 5 플러스 2i가 되고 얘는 얘와 서로 켤레복소수 사이이기 때문에 뭐가 된다? 5 마이너스 2i가 되어서 두 수를 합하면 10이 된다 라고 쉽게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답은 4번이죠.